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수익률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는 목표가 수익률 계산하는 게 목표가 아니고 중요한 건 수익이잖아요. 그렇죠? 수익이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수익이 났으면 어떻게 수익이 났는지, 얼마만큼의 수익이 났는지 수익률 계산을 통해서 평가를 해야겠죠. 그렇죠? 우리가 제대로 수익 활동을 했는지. 그러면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올바른 수익률 계산법을 알아야 그 적재적소에 우리가 수익률 계산을 정확하게 할 수 있겠죠. 잘못된 계산을 하면 당연히 평가가 다르게 되겠죠. 그쵸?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수익률 계산을 학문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우리가 적재적소에 적절한 수익률을 계산하는 그 방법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 계산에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 둘씩 묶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단순 수익률이 있어요. 단순 수익률. 그리고 단순 수익률하고 비교해 볼 것이 로그 수익률이 있습니다. 자, 단순 수익률부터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보는 게 낫겠죠? 자, 예를 들어서 볼까요? 단순 수익률, 삼성전자가 있어요. 삼성전자 주식이 있다. 그걸 한 주를 우리가 매수를 하는데 이 한 주를 10,000원에 매수를 했어요. 10,000원 매수. 그래가지고 요거를 매도를 했습니다. 얼마에 매도를 했냐면 13,000원에 매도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수익은 어떻게 되는 거죠? 그렇죠. 매도한 금액 13,000원. 매도한 금액이죠? 빼기 매수한 금액 10,000원. 그죠? 최종 금액에서 최초 금액을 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게 수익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3,000원이 되는 건데 플러스 3,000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더 중요한 건 뭐죠? 우리가 원금 얼마를 투자했을 때 수익이 얼마를 나왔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투자 대비 수익금인 거죠. 투자는 얼마를 투자한 거죠? 10,000원이요? 13,000원이요? 그렇죠? 매수한 금액 10,000원이죠. 그러니까 매수 금액 10,000원이 되는 거죠. 맞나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계산하면 3만 분의 3,000이 되는 거죠. 그래서 0.3이 되고 수익률은 백분율로 하니까요. 곱하기 100을 하면 30%의 수익률이 나왔구나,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자, 되셨죠? 그래서 수익률 계산 어떻게 돼요? 다시 최종 금액에서 최초 금액을 빼고요. 그걸 뭐로 나눠요? 최초 금액으로 나누면 수익률이 나오는 겁니다. 자, 됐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단순 수익률을 한번 알아봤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 수익률 한번 볼 겁니다. 일단 로그 수익률 한번 쓸까요? 수익률.
자, 일단 근데 여기 로그란 말이 나와 있잖아요. 그쵸? 아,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 수학 시간이 생각이 나면서 아, 우리가 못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보통 금융권이나 우리가 주식을 할 때 수익률을 말할 때 로그 수익률을 굉장히 많이 써요. 그 이유는 로그 수익률이 어떤 건지 좀 알아보고 왜 이걸 많이 쓰는지 한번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당연히 어떻게 사용하는지도 알 거예요. 배울 거예요. 예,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대로 따라오시면 돼요. 자, 최대한 수학적인 것들은 그냥 제가 이야기로 풀어보도록 한번 해볼게요. 로그 수익률에서 먼저 배경으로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자연상수라는 게 있어요. 자연상수. 자연상수고 알파벳 E라고 합니다. E. 자, 그리고 이거는 약 2.71 땡땡땡 해서 무리수를 말하는 거예요. 얘는 이제 고등학교 때 배웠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 더하기 n의 n분의 1은 자연상수 E로 수렴하더라. 이렇게 배웁니다. 이건 됐고요. 그쵸? 예. 자, 이 자연상수 E 보이시죠? 예. 이 자연상수 E가 탄생된 배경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어떤 이유에 의해서 탄생이 됐을 텐데 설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설은 뭐냐면 로그의 미분을 편리하기 위해서. 됐죠. 그쵸? 우리 필요 없죠. 우리 로그 미분 할 필요 없잖아요. 그쵸? 예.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이자율 계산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자율 계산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떤 이자율 계산이냐? 복리의 이자율 계산이에요. 그러니까 연속적으로 나갔을 때 복리 이자 계산을 정확하게 하고 싶었어요, 옛날에. 그래서 나온 게 자연상수 E예요. 일단 복리하고 반대되는 개념은 단리입니다. 복리와 단리를 잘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우리 간단하게 볼게요. 여기 1,000원이 있어요. 1,000원에 10%면 얼마죠? 100원이죠? 네. 그러면은 우리가 예를 들면 연이율이라고 합시다. 연이율 10%예요. 그러면 1,000원을 우리가 은행에 넣으면은 1년이 지나면 이자 100원을 받아요. 그쵸? 2년이 지나면 이자 100원을 받아요. 3년이 지나도 이자 100원을 받아요. 왜냐하면 우리 원금이 1,000원이기 때문에. 맞나요? 자, 이렇게 계산되는 거 무조건 이 1,000원 우리가 원금에 대해서 이자를 동일하게 계속해서 주는 것이 단리예요. 자, 복리를 볼게요. 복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 이자분이 다음번에 투자 원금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어떻게 되냐? 1년이 지났어요. 자, 그러면 1,000원에 10% 100원을 이자로 받죠. 여기까지는 단리랑 똑같죠. 그럼 그 다음 해가 되면 원금이 1,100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10%니까 110원을 이자로 받는 겁니다. 100원이 아니고 110원이요. 단리보다 더 많이 받겠죠.
그 다음에는 내 원금은 1,000원이 아니고 1,210원인 거예요. 그래서 1,210원에 10%면 121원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복리 같은 경우에는 이자에 이자가 나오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성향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걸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죠. 그쵸? 근데 이제 주가를 우리가 계산을 할 때 이 복리의 형식으로 계산을 해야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더라. 그리고 편리하게 할 수 있더라. 왜 그런지 좀 이따 다시 한번 볼게요. 그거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통 로그 수익률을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로그 수익률 뭐냐? 로그라 그랬잖아요. 로그. 그쵸? 로그인데 이 로그에 밑과 진수가 있는데 이 밑에다가 뭐를 넣냐? 이 자연상수 2를 넣는 거예요. 그게 로그, 자연 로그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자연 로그라고 부르고 요거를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면 ln이라고 써요. ln. 알았죠? 그래, 이렇게 됩니다. 이건 밑이 2인 로그예요. 됐어요. 그냥 이것만 하시면 돼요. 아, ln. 이게 뭐예요? 아, 로그. 자연 로그인데 그냥 우리 로그라고 합시다. 아시겠나요? 예, 로그다. 그러면 우리가 수익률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 이 로그에다가 뭘 넣냐? 여기에다가 최초 가격이 분모에 오고요. 그 다음에 최종 가격이 분자에 오는 거예요. 그러면 매수 매도로 표현하면 이렇게 되죠. ln에 자, 한번 볼까요? 자, 분모에 뭐가 온다고요? 무슨 금액? 매수 금액이 오고 분자에 뭐가 온다고요? 매도 금액이 오는 거죠. 자, 되셨나요? 자, 근데 이제 요거를 계산을 할 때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도 되고, 자, 또다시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자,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뺄셈이 됩니다. 그래서 ln에 매도 한 거 빼기 ln에 매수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최종 최초에도 똑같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로그 수익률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위에서 이 예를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 10,000원에서 13,000원 됐고 단순 수익률 30%였잖아요. 자, 내려와 볼까요? 자, 10,000원이 있었는데 10,000원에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얼마에 매도를 했죠? 13,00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 위에 있는 식 ln에 매수 금액 10,000원 분의 13,000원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또는 ln에 13,000원 빼기 ln에 10,000원 이렇게 해도 빼기입니다. 빼기. 예, 이렇게 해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자, 계산은 어떻게 하냐? 우리 PC나 이런 데 보면은 계산기 있죠? 계산기를 켜보고, 아, 이게 보이죠? 계산기? 네, 그 계산기에서 우리 공항용으로 합시다. 공항용으로 하고요. 자, 여기를 가만히 한번 볼게요. 아, 여기 보이나요? 여기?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죠? 여기 요거 뭐가 보이죠? 2가 보이죠? 2. 그쵸? 그렇죠. 공항용 계산기에는 여기 2라고 적혀 있어요. 그죠? 이게 자연상수를 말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ln이 있어야 되죠. ln. 자연로그. 자, 여기 있네요. 여기. 볼까요? 여기 보이죠? ln? 그렇죠? 여기 자연로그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산기로 우리가 이걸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산 한번 해볼까요? Ln. 아, 잘못 입력했대요. 다시요. 그러니까 금액을 먼저 입력하고 해야 되네요. 13,000원. 13,000원에 ln을 하면 ln 13,000원 이런 숫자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빼기 매도 금액, 아, 매수 금액, ln. 아, ln 누르면 안 돼요. 그쵸? 금액 먼저 누르고 10,000원, 네, ln. 그죠? 그럼 요거 빼기 요걸 하겠다는 거죠? 는을 하면 0.2623 뭐 이렇게 0.26이라고 합시다. 근사값으로. 그러니까 얘의 값은 0.26이 되는 거예요. 됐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백분율로는 0.26에다가 곱하기 100을 하면 26이 되는 거죠. 즉 26%가 되는 거예요. 26%. 자, 보세요. 아까는 단순 수익률은 몇 퍼센트였죠? 30%였죠. 30%. 로그 수익률은 몇 퍼센트죠? 26%죠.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10,000원에서 13,000원을 연속적으로 가는데, 그 연속적으로 가는 데 있어서 복리 계산처럼 원금이 계속 바뀌는 거죠. 최초 금액이. 그래서 26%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되는지, 왜 로그 수익률을 쓰는지 한 번 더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동일한 예를 듭니다. 자, 10,000원이었죠. 10,000원. 10,000원에서 뭘 할까요? 13,000원이 됐어요. 13,000원이 됐고, 13,000원이 다시 10,000원이 됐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 거? 본전이죠. 그렇죠? 수익률이 없는 거죠. 0%인 거죠.
최초가 10,000원인데 도로 10,000원이 됐으니까요. 그러면 한번 봅시다. 단순 수익률에서는 10,000원이 13,000원 되면 얼마였던 거죠? 30% 오른 거죠. 30% 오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서 13,000원이 10,000원이 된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몇 퍼센트 내린 걸까요? 한번 계산해 볼까요? 10,000원에서 13,000원을 빼고요. 그죠? 투자 금액은 13,000원인 거죠. 그러면 얘는 분자는 3,000원이고 분모는 13,000원이에요. 그러면 약분하면 이렇게 되고 3 나누기 13을 해야겠네요. 자, 한번 해볼까요? 3 나누기 13은 0.23. 그러니까 여기는 얘는 0.23이에요. 즉 23%가 내린 거죠. 23%가 내린 거예요. 그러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나는 30% 오르고 23% 내리면 원금인데, 그쵸? 30% 오르고 30% 내렸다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 얘기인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예. 당연히 23% 단순 수익률은 왜 그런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면 로그 수익률을 우리 한번 해볼까요? 자, 로그 수익률 할 때 아까 몇 퍼센트였나요? 기억이 안 나네요. 26%였죠? 예, 또 계산하는 건 좀 그래서 잠시만요. 왜 안 나오냐? 여기 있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10,000원이 있는데 13,000원이고 얘가 10,000원이다. 10,000원. 예. 그 아까 몇 퍼센트였다고요? 26%, 그죠? 약 26점 얼마 얼마였는데, 그죠? 26%로 합시다. 그러면 이제 13,000원에서 10,000원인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로그 수익률 어떻게 된다고요? LN의 매도금액 10,000원, 최종금액, 그 다음에 LN의 최초금액 13,000원인 거죠. 지금 이 구간을 하는 겁니다. 13,000원. 자, 한번 계산기로 한번 두들겨 봐야겠죠? 네. 계산기 한번 해봅시다. 얼마라고요? 10,000원. 자연로그 하고요. 빼기 13,000원. 거기다 자연로그 하고요. 는을 하면 마이너스 0.26 얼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6이네요. 그쵸? 얘가 마이너스 0.26이 돼요. 즉 마이너스 26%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26%라는 거예요. 26% 오르고 마이너스 26% 됐으니까 10,000원이 그냥 다시 10,000원이 된 거야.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나요? 예. 자, 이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로그 수익률을 사용하는 겁니다. 투자는 이제 복리로 가는 개념이라서 그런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네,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로그 수익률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단순 수익률을 사용한다 그래서 틀리는 것은 아닙니다. 네, 틀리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엇을 사용하든 이제 개인이 사용을 하는 건데 로그 수익률을 사용하는 것이 조금 더 우리의 인간의 직관에 맞지 않나라는 얘기인 거죠. 자, 이제 다 됐어요. 이제 산술 평균, 산술평균, 산술랜다. 산술평균 수익률과 기하평균 수익률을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 자, 이거는 금방 끝나니까요. 조금만 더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자, 먼저 우리가 산술평균이라는 것부터 이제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 산술평균은 우리가 이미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자, 국어가 100점이고 수학이 80점이고 영어가 60점이다. 우리 이런 거 평균 많이 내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주로 쓰는 평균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그런 평균, 그런 것들이 산술평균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국어, 수학, 영어가 이렇게 되면은 평균은 어떻게 하죠? 그쵸? 총점 100 더하기 80 더하기 60을 한 다음에 몇 과목 받나요? 세 과목이죠? 그러니까 3으로 나누죠. 그쵸? 그러면 평균이 80점이 되겠네요. 그쵸? 네. 이렇게 하는 게 산술평균인 거예요. 그러니까 즉 산술평균은 뭐냐? 서로 다른 종류들의 합을 해서 평균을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내가 잔고에 주식이 3개의 종목이 있는데 세 종목의 세 종목의 수익률이 나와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삼성전자 수익률이 20%고, 그 다음에 카카오 수익률이 40%고, 그 다음에 현대차가 수익률이 60%다. 그러면 나는 총 몇 퍼센트 수익률이냐라는 거예요. 물론 얘네들이 다 똑같이 갖고 있다라는 전제 하에서예요. 네, 다 동등한 비율로 가지고 있을 때, 그때는 우리가 산술평균을 그냥 하면 되는 거예요. 20, 40, 60을 더하고 몇 개의 종목이요? 3개의 종목인 거죠? 네, 그러면 되는 거죠. 그러면 40이 되겠네요. 그러면 나는 평균 40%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예, 이게 산술 평균 수익률이었어요. 자, 다음 마지막으로 기하평균 수익률을 볼 거예요. 기하평균 수익률.
자, 기하평균이라는 걸 먼저 봐야 되는데, 기하평균은 뭐에 대한 평균이면 곱에 대한 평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아, 뭐가 있냐? 삼성전자만 넘어요. 제가 필기를 못 하겠어서 <laughs> 짜장면인지 자장면인지 뭐가 맞는지 몰라서 그걸 예로 들 수는 없겠네요. 삼성전자 할까요, 그냥? 네, 삼성전자가 있어요. 자, 삼성전자가 1,000원이라고 합시다. 다시 쓸게요. 1,000원. 1,000원인데 우리가 이걸 지금은 학습을 예니까 쉽게 합시다. 이게 2배 올랐다. 배로 합시다. 2배 올랐어요. 1년에. 그러니까 몇 배, 얼마가 되죠? 2,000원이 되죠. 그 다음 1년은 지났더니 8배가 됐어요. 8배. 그럼 얼마가 되죠? 16,000원이 되죠. 16,000원이 됐어요. 자, 2년 동안 10,000원이 16,000원이 됐고, 첫 해에는 2배가 됐고, 두 번째 해에는 8배가 됐어요. 그러면 평균적으로 1년에 몇 배씩 오른 겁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2 더하기 8, 우리 산술평균 하면은 2 더하기 8은 10이죠. 2로 나누니까 5배네요. 그죠? 그럼 5배가 맞을까요? 자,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10,000원에 5배는 얼마죠? 1년에 평균 5배면 5,000원이죠. 5,000원. 5,000원에 또 5배는 얼마죠? 25,000원이죠. 이거 16,000원인데 이거 25,000원이니까 틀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2와 8의 산술 평균을 하면 안 돼요. 무슨 평균을 하면 기하 평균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기하 평균은 이런 거예요. 자, 공식이 어떻게 되냐? A1 할게요. A1. 그 다음에 A2, A3 해서 AI, 즉 I개의 평균은 이걸 모두 곱하고 여기다가 거듭제곱근을 해줘야 돼요. 루트. 거듭제곱근은 여기 앞에 루트 앞에 여기에 숫자가 들어갔는데 몇 번 했어요? 요게 i번 했죠? 그쵸? 네. i개가 들어갔으니까 여기 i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게 n이라고 쓸까요? 그냥 n, n 이렇게요. 그러면은 n 제곱근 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 얘를 이거 바로 할까요? 2에 8이니까 2 곱하기 8이죠? 거기다 루트 두 개니까 여기다 2인데 일반적으로 2는 생략해서 안 쓰죠. 없으면 2랑 똑같은 겁니다. 그럼 얘는 루트 16이에요. 그쵸? 루트 16은 얼마죠? 이건 4죠. 만약에 루트 16 이거 잘 모르겠다. 4인 거. 뭐가 계산기로 하면 됩니다. 근데 그죠? 네. 어디 있나요? 여기 있죠? 그죠? 16.
그러다가 여기다 이렇게 루트하면 4 되잖아요. 그쵸? 예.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제 공학용 계산기를 이렇게 쓰다 보면은, 예, 이게 이 제곱근은 있는데 뭐 다른 제곱근은 없어요. 그죠? 그때는 어떻게 하냐? 조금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예. 자, 그래서 여기는 1년에 4배씩, 평균적으로 4배씩 오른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1000원에 4배면 얼마죠? 4,000원. 4,000원에 4배면 16,000원 되잖아요. 그죠? 예, 됩니다. 이게 기하평균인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어떻게 되냐? 자, 우리 삼성전자가 있는데, 자, 3년에 걸쳐서 우리가 3년에 걸쳐서 그걸 했어요. 투자를 했어요. 3년에 걸쳐서. 그때 각각 수익률이 얼마냐? 자, 여기 계산해 놓은 게 사실 있거든요. 잠시만요. 네. 첫 해에는 20%, 그 다음에 40%, 그 다음에 50%. 자, 이런 수익률을 올랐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나는 평균 몇 퍼센트의 수익률이 올랐냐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식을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루트 20이니까 0.2죠. 0.2 곱하기 40이니까 0.4 곱하기 50이니까 0.5. 몇 개를 곱했죠? 3개를 곱했죠? 그럼 여기다 3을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요걸 이제 계산기로 해볼 건데요. 문제가 있어요. 계산기에 보면 여기에 보니까 세제곱근이 없어요. 그쵸? 그러면 이걸 어떻게 되냐? 이거는 이거랑 똑같아요. 자, 0.2 곱하기 0.4 곱하기 0.5를 하고요. 지수에 여기 3이면 3분의 1제곱을 해주면 됩니다. 만약에 4면 4분의 1제곱을 해주면 돼요. 자, 계산기 갖고 한번 우리 한번 두들겨 보죠. 네. 자, 여기다 살짝 지워놓고요. 한번 해볼까요? 자, 요걸 한번 해볼 거예요. 괄호를 한번 칠까요? 괄호를 칠까요? 괄호를 치죠. 0.2 곱하기 0.4 곱하기 0.5 괄호 닫고, 거기에 지수가 얼마죠? 3분의 1이죠? 그러면 여기도 괄호를 칠까요? 1 나누기 3 하면 되는 거죠? 3분의 1은 1 나누기 3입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0.3419가 나와요. 그쵸? 그러니까 얘는 0.3419가 되는 거예요.
자, 됐나요? 그러니까 평균 몇 퍼센트? 약 34.19%가 되는 거예요. 아, 20%, 40%, 50%면 자, 하나의 종목이 이렇게 해마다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평균 나는 34.19%의 수익률이었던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게 기하평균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수익률에 대해서 모두 다 얘기를 해봤어요. 자, 됐나요? 자, 복습 한번 할까요? 네. 간단하게 30초 내로 우리가 복습 한번 하고 갑시다. 자, 제일 처음 배웠던 거 뭐가 있죠? 단순 수익률 있죠? 단순 수익률. 단순 수익률 어떻게 된다고요? 매수 금액으로 나누죠. 뭐를요? 매도 금액에서 매수 금액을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로그 수익률이 있었죠? 로그 수익률 어떻게 된다고요? LN에, 그쵸? 매도 금액에서 LN에 매수 금액을 빼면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쵸? 왜 로그 수익률이 단순 수익률보다 우리가 좀 더 사용하기 편리한지도 조금 알아봤습니다. 그쵸? 하나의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수익률을 계산할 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산술평균 수익률은 어떤 거죠? 여러 개의 종목이 있어요. A 종목, B 종목, C 종목. 이 종목에 동일한 기간의 수익률들이 있으면, 동일한 기간에 이런 수익률들이 있으면 이 수익률 계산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이때는 산술평균 수익률을 하면 되는 거죠. 이것들을 모두 더해서 뭐로 나눠요? 총 3개로 나누면 되는 거죠. 다음은 기하평균 수익률은 뭐죠? 종목이 하나인데 이 종목이 동일한 기간 동안의 수익률들이 있어요. 뭐 퍼센트, 뭐 퍼센트, 뭐 퍼센트. 이럴 때 평균 몇 퍼센트냐 물어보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거 세모, 이거 네모라고 할까요? 얘는 동그라미, 다시 했을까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라고 하면 동그라미, 세모, 네모를 곱하고 여기다 루트를 씌우고요. 그쵸? 몇 제곱근? 이거, 이 얘는 3개니까 세제곱근을 하면 되는 겁니다. 4개면 4제곱근이고요. 자, 이런 퍼센트가 된다. 이게 기하평균 수익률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하실 수 있겠죠? 네.